청산림 깊은 골에 일간 토굴 지어놓고 송문을 방계하고 석경에 배회하니 녹양춘 삼월하에 춘풍이 건덕불어 정전에 백종화는 처처에 피었는데 풍경도 좋거니와 물색이 더욱 좋다. 그 중에 무슨 일이 세상에 최기한고. 일편무의 진묘향 옥노 중에 꽂아두고 적적한 명창하에 묵묵히 홀로 앉아 십 년을 기한정 고일대사를 궁구하니 정전에 모르던 일 금일에야 알았구나. 일당고명 심지월음 만고에 밝았는데 무명장야업 파랑에 길 못 찾아 다녔도다. 영축산 재불회상 처처에 모였거든 소림굴 조사가풍 어찌 멀리 찾을 소냐. 청산은 묵묵하고 녹수는 잔잔한데 청풍이 쓸쓸하니 어떠한 소식인가. 일리재평 나툰 중에 활개조차 부족하다. 천복만학 푸른 송엽 일발 중에 담아두고 백공천창 기본루비 두 어깨에 걸어서니 의식에 무심 크던 세욕이 있을 소냐. 욕정에 담박하니 일하사상 쓸데없고 사상산이 없는 곳에 법성산이 높고 높아 일물도 없는 중에 법계일상 놔두었다. 교교한 야월하에 원각산정 선더돌라 무공절을 비껴불고 모령금을 높이 타니 무의자성 진실악이 이중에 갇혔더라. 석호는 무영하고 송풍은 화답할제 무창령 올라서서 불지촌을 굽어보니 각수의 담화는 남만개더라. 나무영산회상불보살 나무영산회상불보살 나무영산회상불보살.